할렐루야. 새벽 예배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이 시간 계속하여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찬양하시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우리 다시 한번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 새벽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새벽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의 임재 가운데 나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눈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귀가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닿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새벽 예배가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이곳에 함께 하심을 느끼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은혜가 새롭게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새롭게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위로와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채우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상처와 연약함을 주님께서 먼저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이 주님의 임재로 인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예배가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은혜가 주님 이 모든 삶의 자리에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벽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로 나아가오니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통하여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옵고 어느 곳에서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통로가 되기를 기도하오니 저희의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새벽 예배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저희는 계속하여 요한계시록의 본문을 묵상해 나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을 보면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가 어떻게 예배 가운데 임하시고 교회 가운데 임하시고 또 환난 가운데 임하시는가를 보여주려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9절에서 주님은 요한에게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은 당시 교회들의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주님이 요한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있는 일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는 당시의 교회뿐만이 아니라 시대를 넘어서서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야 함을 이해하고 묵상하시면 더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7교회 중 하나인 에베소 교회에 대한 주님의 메시지로 요한이 주님의 명령을 받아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전하는 내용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당시 명성과 많은 수고 그리고 인내로 잘 알려져 있던 교회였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행위와 수고를 인정하시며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않는 그들의 분별력과 신실함을 칭찬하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에게 중요한 책망의 말씀도 오늘 던지시고 계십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다시 말해 많은 헌신과 수고 가운데 빠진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처음 사랑이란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처음으로 주님께 고백한 사랑을 말합니다. 성도님 여러분들은 첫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려오고 아직도 두근거리시나요? 누군가에게나 첫사랑은 존재하고 그 기억은 계속하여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의 제 와이프가 첫사랑입니다. 네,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처음 고백한 그 순간을 기억하시나요? 그 순수했던 사랑의 고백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이와 관련하여 생각나는 예화가 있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감리교 신학대학교 학부를 다닐 때 매주 화요일, 목요일마다 점심시간에 채플이 있었습니다.
학부생, 대학원생 모두가 의무적으로 참여해야 하는 채플인데 학부 1학년생들은 채플 앞자리로 나와 예배를 정말 열심히 드립니다. 그러나 2학년이 되고 학년이 높아질수록 점차 채플 뒷좌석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대학원생이 되면 2층으로 올라가 노트북을 들고 과제를 하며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종종 볼 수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신입생 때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열심을 다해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지만 점차 그 처음 사랑을 잊어버린 모습들을 제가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희의 신앙생활이 오랜 세월을 지나면서 때로는 습관적이고 메마른 형태가 되어버리지는 않으셨는지요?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설레고 열정적이던 그 사랑이 어느덧 의무와 습관으로 바뀌시지는 않았는지요? 지금 수고하고 계시는 봉사와 교회 활동 가운데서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가득 차 있는지요? 사랑으로 시작한 일 때문에 사랑을 놓치시지는 않으셨는지요? 에베소 교회는 분명 수고와 인내의 교회였지만 그 안에 있었던 주님을 향한 사랑의 온도는 점차 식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저희를 아시고 회복을 명령하십니다. 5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평생 예수님만을 사랑하겠다고 마음먹었던 그 자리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회개야말로 잃어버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을 회복하는 결정적인 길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주님을 향한 첫 사랑, 그 순수하고 열정적이었던 그 사랑을 다시금 불타오르게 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과 회복된 관계 안에서, 회복된 사랑의 교제 안에서 누리게 되는 영원하고 풍성한 삶으로 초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회의 시간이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우리의 마음이 처음 사랑으로 뜨겁게 타오를 때 우리 삶에도 놀라운 변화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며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승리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서 식어가던 믿음의 불꽃, 사랑의 불꽃을 주님의 명령에 따라 회개하여 다시 일으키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처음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열정과 헌신을 다시금 새롭게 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더 이상 형식에 머무르지 않고 사랑으로 타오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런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한번 부르짖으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오늘 새벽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주님, 처음 주님을 만났던 그 순간의 감격과 사랑을 잊고 우리의 믿음과 형식이 습관에 머물렀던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주님 이 시간 저희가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처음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뜨거웠던 열정, 주님 안에 향했던 그 순수한 헌신을 다시 우리 마음 가운데 불러주셔서 주님의 영광과 바라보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흘러넘쳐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믿음이 더 이상 껍데기 같은 형식에 갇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단순한 습관이 되지 않게 하시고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형식적인 말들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곁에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비추는 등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고 새롭게 하여 주시며 사랑으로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성령의 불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지는 그런 삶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짖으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심령이 다시 살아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 저희 교회를 사랑으로 섬기고 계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목회 워크샵을 진행하고 계시는 목회자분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고 주님 사역의 길에서 지치지 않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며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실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달라고 저희 다 함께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크게 세 번 부르짖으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곳까지 인도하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섬기시고 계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섬김과 사랑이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귀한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주님의 사명을 붙들고 목회를 하고 계시는 주님이 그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목회 워크샵을 통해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시는 모든 목회자분들에게 주님의 특별한 은혜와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의 마음속에 하늘의 기쁨과 소망을 채워주시옵고 사역의 길에서 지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때로는 어려움과 도전 앞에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마다 주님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고 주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옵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새로운 비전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으로 섬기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목회자분들의 가정과 삶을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은혜로 풍성히 채워 주시옵소서. 그들의 헌신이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두가 주님의 일하심을 기도하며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간구할 때 하늘의 응답이 이곳에 임하여 하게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심령이 다시 살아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저희의 처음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을 향한 열정과 헌신을 다시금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기도로 나아갑니다. 주님, 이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이곳에 계신 모든 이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아틀란타 한인교회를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고 아버지께서 주님